네, 어, 오늘 광양에 오게 됐는데요. 어, 광양을 이제 제가 조금, 어, 제 얘기를 조금 하자면, 이제 하동에 제가 옛날에 고향에 살 때, 이제, 어, 뭐 선물이나 장난감 같은 거를 좀, 어, 사려면 하동에는 큰 마트가 많이 없었어요. 그래서 저기 앞에 제철소 옆에 보면 홈플러스가 있거든요. 네. 거기 그 중마동 홈플러스에서 선물을 정말 많이 샀었던 기억이 납니다. 그래서 광양 여기 길을 지나가면 항상 선물을 사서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행복한 그런 기억만 남아있거든요. 그래서 오랜만에 또 광양에 오니까 또 그런 생각이 나더라고요. 네. 저에게는 정말 행복한 기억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오늘 또 그런 곳에서 공연을 한다니까 좀 감회가 새롭고 또 너무 기분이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.